빨리 쓰러져.
있어봐, 있어봐. 아니 지금 저 말을 걸면 안 되고 이 사람아. 컷! 야, 씨발 딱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씨발 이거 좀 천천히 하면 됐는데 점화핑 계속 쳐 찍어가지고. 에이 참.
헤엄쳐 갈까나?
아니 아칼리가 피즈 원래 이겨. 응? 뭘 하드 카운터인 척 하지마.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 여론 조작하네. 아니 이거 그냥 그 그거야. 아칼리가 이겨요 원래. 응? 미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 <coughs> 갱 오셈. 갱 와야 돼.
헤엄쳐 갈까나?
원래 아칼리 피즈는 서로 그 갱 싸움이야. 아니 뭐 뭔 갑자기 이거 어? 카운터래. 카운터 아닌데 지 맘대로 막 그 그냥 지어내잖아. 카운터 아니거든 아칼리 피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건 진짜 피즈 해본 사람이면 알아. 아 얘 크크 카운터 아니지가 아니고 진짜 아니라니까. 피즈 안 해봤어요. 피즈로 아칼리 어떻게 이겨. 그, 그 이기면 잘한 거지. 당연한 것처럼 말하지 마. 아, 그거 달달. 아칼리가 선공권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.